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너네는 왜 북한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국가들은 발전 상태에 따라 다른 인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의 경우 출생률이 높고 낮은 의료 및 복지 수준으로 인해 기대 수명이 짧아 전체 인구에서 유소년층이 차지한 인구 비중이 높죠. 노년층의 인구 비율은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요. 반면 선진국은 유소년층이 차지하는 인구 비중은 낮지만 노년층의 인구 비율은 높게 나타납니다. 이유가 뭘까요? 가장 중요한 요인은 경제 발전 수준입니다. 선진국에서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 역시 더 높은 수준의 교육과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고 더 많은 고용 기회를 갖게 되죠. 여성들은 교육과 직업 선택의 기회가 많아질수록 더 쉬운 피임과 낙태 방법이 주어질수록 또 아동 사망률이 낮아질수록 출산을 늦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고등교육을 받고 직장을 다니다 보니 자연스레 출산이 늦어지기도 하고 구태여 아이를 낳을 필요성을 못 느끼기도 하죠. 이는 궁극적으로 출산율 저하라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선진국들, 우리가 흔히 좀 산다고 하는 국가들에서 저출산이 나타나는 이유죠. 이것들 말고도 많은 이유가 있고 각 국가마다 다른 이유가 있기는 하지만 가장 포괄적으로 적용되는 이유는 유아 사망률입니다. 아이가 죽을 확률이 적어질수록 아이를 적게 낳죠. 한국은 아예 안 낳는 수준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못 사는 나라들에서 여성들은 교육, 의료, 취업에 대한 기회가 적거나 아예 없죠. 또한 많은 가족이 자녀에게 의존하여 일하고 가족을 부양합니다. 가난한 나라일수록 아이가 자라서 집안의 큰 노동력이 되기 때문에, 즉 집안의 돈을 벌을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가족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저개발 도상국의 출생률은 훨씬 더 높은 편이죠. 상대적으로 교육 수준이 낮다 보니 올바른 피임법을 알지 못하거나 알더라도 실천할 방법이 없어서 쉽게 임신하기도 하고요. 가부장적인 전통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소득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인구 현상에서만큼은 중상위 소득 국가와 유사한 현상을 보이는 국가가 있죠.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 북한입니다. 얼마 전 김정은은 제오 차 전국 어머니 대회에서 가정과 사회 앞에 지닌 어머니의 본분에 대하여라는 제목으로 연설을 했습니다. 지금 사회적으로 놓고 보면 어머니들의 힘이 요구되는 일들이 많다. 나라의 대들보로 자라는 자식의 성장을 보는 것보다 어머니들에게 큰 낙은 없을 것. 이런 말들을 하다가 자기들 문제에 대해서는 웬만해서는 말하지 않는 북한이, 그것도 김정은이 직접 저출산 문제에 대해 언급했죠. 출생률 감소를 막고 어린이 보육 교양을 잘하는 문제도 어머니들과 힘을 합쳐야 한다. 공식 석상에서 언급할 정도면 북한 정부에서 저출산 문제를 상당히 위협적이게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일부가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북한의 한 가정 평균 자녀 수는 일 점 육 명에 불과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또한 올해 북한의 인구는 현재 이천육백십육만 명으로 추정되는데 오는 이천삼십사 년부터 인구 감소가 예상되고 있죠. 현재 북한 인구에 대한 대체적인 통계치는 인구 성장률 영 점 삼사 퍼센트, 합계 출산율 일 점 칠구 명 정도입니다. 한국 출산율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영 점 칠 명인데 북한은 일 점 칠구 명이니 이 정도면 괜찮은 수준 아닌가 싶을 수 있으나 네, 괜찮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저출산에서 세계 일 위를 달리니까 체감이 안 되는데 인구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합계 출산율은 이 점 일 명이죠. 이보다 낮은 출산율을 저출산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영 점 칠은 진짜 심각하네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더 심각한 게 북한입니다. 앞서 말했듯 중요한 건 경제 수준이죠. 한국은 한 명 한 명이 좋은 교육을 받고 한 명이 생산해내는 가치가 큰 국가입니다. 하지만 북한은 아니죠. 하다못해 한국은 저출산에 대한 대책을 세우거나 이민을 받을 수 있지만 사실상 왕정국가인 북한에서 인구 감소는 곧 체제 붕괴로 이어집니다. 사실 북한은 지난 이천이 년에 이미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십이 점 이 퍼센트로 추정되며 오는 이천이십팔 년에는 고령사회로 이천삼십구 년에는 초고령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죠. 다시 말해 한민족이었던 남과 북이 서로 원인은 다르지만 모두 저출산과 고령화 현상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한은 왜 일반적인 저소득 국가와 달리 저출산을 겪고 있는 걸까요? 북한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구십 년대에 있었던 고난의 행군과 그 이후 계속된 생계 곤란에 따른 여성의 비공식 경제활동 증가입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팔일 김일성의 사망으로 인한 내부 충격과 연이어 닥친 대홍수 등 자연재해로 인해 식량 위기가 발생하였고 외환난과 에너지난 등 총체적 경제 위기에 직면하면서 그야말로 지옥 같은 시간을 겪었습니다. 오 년 동안 아사자만 삼십삼만 명이 속출하고 십 년간 육십일만 명의 인구 손실을 본 것으로 추산될 정도이죠. 물론 추산입니다. 현실은 더 참혹할 가능성이 크죠. 고난의 행군 이전까지는 보급으로 어떻게 가족이 먹고는 살았지만 고난의 행군 때부터는 배급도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배급이 끊겼다 이 말은 각자 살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말이죠. 참고로 이 이후로 북한의 시장경제 장마당도 생기기 시작했고요. 하지만 북한의 남성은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북한 남성은 약 십 년 동안 군에서 의무적으로 복무해야 했는데 제대 후에도 공장이나 광산 등 공식 직장에 출근해야 하므로 사실상 생계를 위한 벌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배급이 끊기기 시작한 고난의 행군 이후 가정의 곤란해진 생계를 책임질 사람은 남성보다 군 복무 기간이 짧은 여성이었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장마당이나 북중 경계지역 식당 등에서 일하기 시작하였고 자연스레 출산 대신 경제활동에 집중하게 되었죠. 어쩌다 보니 아니 어쩔 수 없이 여성의 사회 진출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성들의 활발해진 경제활동은 출산에 대한 의식구조 또한 바꿔놓았죠. 실제로 북경 접경도시에 살다가 이천십칠 년 탈북한 박모 씨는 북한 여성들 사이에서 결혼과 출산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고 전했습니다. 박모 씨는 옛날처럼 무조건 결혼해야 한다 이런 인식은 많이 사라졌어요. 특히 여자도 군대를 필수로 가게 되면서 그런 것 같아요. 남자는 군대에 가고 동원 때문에 일을 해도 돈을 벌 수 있지 않으니까 여자가 돈도 벌고 아이도 보고 청소도 다 하다 보니 나 이제 안 할래 이런 생각이 든 거죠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시골은 아직 그대로입니다. 시골은 여전히 스물다섯 살이 넘으면 노처녀에다 사람이라면 결혼을 하는 게 자연스럽다라는 인식이 남아있죠. 시골 농촌일수록 전통적인 결혼관과 가족관도 유지되고 있고요. 하지만 큰 도시일수록 사람들의 생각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탈북자인 강모 씨도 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결혼이나 출산에 대한 생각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다며 청진이나 혜산, 회령 등 큰 도시에 갈수록 결혼 안 한 서른세 살, 서른네 살 여성이 꽤 있는 것을 봤다라고 말했죠. 성별 간 차이의 문제도 있습니다. 금방 말했듯이 고난의 행군으로 인해 여자들이 사회에 진출한 것도 있지만 북한은 다른 저소득 국가들에 비해 비교적 남녀의 차이가 심하지 않거든요. 정은미 통일연구원 북한 연구실장은 대부분의 저소득 국가는 여성의 학력 수준이 전반적으로 낮은데 북한은 그렇지 않다. 공교육이 사회복지 시스템에 포함돼 최소 십이 년간 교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죠. 당연히 북한의 공교육의 질은 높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남녀 똑같이 교육을 받는다는 점이죠. 고난의 행군으로 인한 여성들의 사회 진출에다 같은 교육 수준까지 더해지며 적어도 북한 도시에서 전통적인 가부장제는 이미 깨진 지 오래죠. 탈북자 강씨도 일부 가정에선 아내가 남편보다 늦게 퇴근하다 보니 남자들이 일 마치고 돌아와서 저녁밥 차리고 애들 씻기고 숙제시키는 건 대체로 한다라고 말했죠. 북한 주재 영국 외교관 남편과 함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평양에서 거주했던 린지 밀러의 책 북한 어느 곳과도 같지 않은 곳을 보면 더 와닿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평양의 젊은 여성들은 제가 결혼을 했는데도 아이가 없다는 점을 매우 궁금해했어요. 연애하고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는 것에 대한 압박을 받는 게 불만이라는 여성도 있었죠. 결혼을 하기 싫다는 여학생도 있었고 어떤 여학생은 결혼 대신 커리어를 갖고 싶다고 했어요. 장시간 일하는 게 너무 피로하다는 얘기를 한 여성도 있었어요. 가족이 있다는 한 여성은 일과 가정의 균형을 찾는 게 힘들다고 했죠. 어떻게 보면 우리 탓도 있습니다. 장마당이 활성화되면서 북한 주민들도 해외에서는 어떻게 사는지, 특히 한국이 어떻게 사는지 봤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현재 북한의 젊은 층 중 일부는 해외에서 일하는 이른바 외화벌이를 했던 사람이 많습니다. 이들이 해외에서 겪은 일과 해외 사람들의 삶을 보며 북한과의 차이를 느끼고 있죠. 깨달은 겁니다. 북한은 유토피아가 아니라는 것을, 아이를 낳아 기를 만한 좋은 곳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한국에서 아이를 낳지 않은 이유를 물어봤을 때 많이 나오는 답변 중 하나가 아직 책임질 자신이 없어서 경제적으로 부족해서 남들만큼 해주기 어려워서가 많이 나옵니다. 현재 북한 저출산 문제 원인 중 하나도 이것들이죠. 아이를 낳고 싶어도 미래 아이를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출산을 포기하는 부부도 적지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북한의 저출산은 젊은 북한 주민들의 소극적 반항이기도 합니다. 탈북자 박모 씨는 북한 부모들이 치맛바람이 세다며 경제적 박탈감을 느끼기 쉽다고 토로했죠. 자식한테 잘해주는 다른 부모들을 보면서 내 부모는 나한테 못해줬으니까 내 자식한테는 그렇게 안 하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나도 자식한테 잘해줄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힘듦을 겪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결혼을 잘 안 하려고 하고 결혼하더라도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는 거예요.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저소득 국가인 북한에게 저출산은 더 큰 출혈을 유발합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북한의 붕괴가 저출산으로부터 올 것이라고 예견하죠. 북한 같은 저소득 국가들은 인력이 곧 경제발전의 토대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백성이 없으면 왕도 없기도 하고요. 여기에다 북한은 곧 천구백구십 년대 경제위기 당시 영양 결핍을 겪은 영유아 세대가 이천이십 년대 대부분 핵심 노동인구 연령대로 편입됩니다. 이 말은 이전 세대보다 노동 생산성이 낮아진다는 말이죠. 즉 북한은 저소득 국가 군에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경제 발전 문제와 인구 문제를 함께 고민해야 하는 난감한 상황인 셈입니다. 북한은 대책이 있을까요? 북한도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이것저것 노력하고는 있죠. 북한의 여성권리보장법에 다자녀 여성에게는 담당 의사를 두고 살림집과 약품, 식료품, 가정용품을 무상으로 공급하는 등 특별 배려와 혜택을 주도록 한다는 조문을 포함시키고 다자녀 가구에 이것저것 퍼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혜택은 평양 등 일부 지역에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것도 좋게 포장한 수준이고 혜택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북한은 한국처럼 법망이 촘촘하지도 않고 부정부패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김정은이 지침을 내려도 중간에 다 사라지고 말죠. 예를 들어 자녀가 있는 집은 한 명당 십만 원을 줘라라고 한다면 중앙에서 가정에 십만 원이 도착할 때까지 유통 과정에서 공무원들이 다 해먹는다는 말입니다. 이렇다 보니 북한 사회에서도 아이를 많이 낳으면 안 좋은 시선을 받죠. 한국에서 아이를 많이 낳으면 애국자다라고 해주는 것과 반대되는 반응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소극적인 반항이기도 하니까요. 그래도 북한이 결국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보고 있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한국도 선진국들도 해결 못하는 저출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선진국들 자유로운 국가에서 못하는 방법이 북한에서는 가능하니까요. 낙태는 금지를 넘어 처벌하고 강제적인 출산 정책을 시행해버리는 것이죠. 아무리 북한이라도 이런 비상식적인 방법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네, 북한이니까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출산은 곧 권력의 지속성뿐만 아니라 경제까지 위협하게 되는데 북한은 경제와 관련된 것이라면 신기할 정도로 무능한 모습을 보여주니까요. 아 그리고 최근에 자꾸 전쟁도 불사하겠다, 동족, 동포, 한민족이라는 말은 다 없애버리겠다, 삼천리 금수강산이란 말도 다 없애겠다고 북한이 강경하게 나오고 있죠. 북한은 진짜 전쟁을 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이 주제도 이번 주 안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북자 김씨는 김정은의 연설을 듣고 이런 말을 했죠. 북한 주민을 기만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북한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거기에 대고 애를 많이 낳으라고 하는 건 애랑 같이 굶어 죽으라는 소리로 들리거든요. 북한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